양새 뛰어온 것도 찍었어야지. 그냥 내가 짜증내는 것도 찍었어야 했어.
지금 이미 짜증내고 있어. <laughs>
존나 깜짝. 이거 좀. 난 속이 나. 야구 머리가 없어.
어, 새 폰을 샀어요. 근데 손바닥이 안 보여. <laughs>
손이 더 작아. 손이 더 작아. 아. 아야야야. 나 요즘 이렇게 <laughs> 한숨 쉬어. 왜? 아, 네.
저건가?
보고 있어 우리? 그니까 왜 안 봐?
아, 맞다.
있잖아. 그 정도야?
뭐야, 이 브이로그야?
그 정도야?
야, 왔으면 인사 좀.
현재 인사해달래.
왔으면 인사 좀.
안녕.
아, 네.
시바 아니야, 시바.
네. 그러면 중할까? 중하고 나중에 볶음 먹으면 되잖아.
그치. 좀 떨어져봐.
너무 좋아. 짜란.
어디? 여기 꼽자. 티 안 나게.
아, 다시 들어가. <laughs> 정말. 라, 라이트 들고 왔어야 됐어. 주인공 찬.
왜 안 붙어? 아니, 와도 돼, 와도 돼. 생일 축하합니다.
<laughs> 이거 들어 들어 들어. 네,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혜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야, 잘 나온다. 어, 잘 나온다.
내 뒤에 달력도 잘 나온다.
어.
일단은 첫 번째 준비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자, 코스 요리처럼 한번 가실까요?
네.
되게 안에 뭐가 많지?
주섬주섬.
Oh, oh my god. 이거 좀 편집해주면 안 될까?
아, 아니요. 그게 나가야 되는데.
참고로 제 편지는 제 편지는 다음에.
너의 것 역시 지은이가 여기 썼을 리가 없지.
그니까.
어잉?
Next, next.
Fresh handmade 뭐시라 저시라.
코, 코스메, 코스메틱을 못 읽으면 어떡해.
코스메. 헤이, 너 영,
Fresh handmade.
너 자, 자막에 영역과 쓰지 마.
영어 아니야? 러쉬.
어, 나왔다. 네.
어, 어머나 세상에.
감사해요.
네, 요거 한번 끓으면 안에 당면 먼저 드시고 고기 드세요.
네.
선물이네. 고마워요.
러쉬 환경 생각한다며?
그래서 다 종이긴 해.
어, 그렇긴 한데.
고릴라 perfume이래.
Yes.
고릴라 perfume. 오케이. 아우, 아우, 아우.
향 맡아보세요.
Smells, smells very good.
Smell is very good.
Very good.
어떻게 맞죠?
열어봐.
생일자 고날 이야기.
음, 응, 맡아줘.
맡아줘?
마지막
수인아, 혹시 발목 안 시려워?
발목, 나 지금도 싫어.
Last last.
Last last.
아, 발목 안 시려 밑밥 가는 거 봐. 개쩐다.
어,
너? 너?
오엠지! 오엠지! Oh my god.
개웃기.
마음에 들어?
어, 너무 왜냐면 나 어제 이거 사려고 했어.
샀으면 조졌다.
그래서 내가 니한테 이거 몇 개 골라서 니한테 보내주려고 했었었어.
보였으면 에이 별로다 야.
그걸 왜 신냐? 이러면서. 응.
Thank you, thank you, girl. Thank you, girl.
아, 이제 끝. 이제 먹자.
고마워 얘들아, 이제 먹자.
팔 길네.
아, 됐다.
갔다 왔잖아.
갔다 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한번 했잖아, 그럼.
구독자 다 너네야.
나 안 했는데?
어?
나도. 나는 원래 안 했는데 있잖아. 성장 누르고 알림 설정까지 해놨더라, 얘야.
미니가 십일월 달에 나온다 했으니까 이제 십일월
왜 이렇게 밝아? 여기 한번 봐봐. <laughs> 앞이 노래, 세상이 노래.
나한테 선글라스
저거 너무 웃기지 않아? 약간 이박사 이런 거.
<laughs> Monkey magic.
뭐야,
Monkey monkey magic.
아, 이게 더 낫나? 이거보단 이게 더 낫지 않아?
가족- 난 가족 사진이 좋아.
이거 이거 빼고 이거?
어.
이렇게?
좋아?
아, 여기 바로 붙이고 가는 거야.
아, 안 돼요.
나 졌잖아.
어?
너네, 너랑 니랑 이겼나?
나 혼자 이겼어 한다 할까?
어, 혼자 익었어.
묵지짓 가위바위.
가자, 가자, 가자. 바위.
되게 못 섞으신다.
너무 두껍네.
짱 거도 쌓았었겠다.
여기 되게 코팅 잘 해놨다.
그니까 여기 완전.
가자.
기회가 있겠지.
아, 뭐야.
어, 연필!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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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덮는 거지.
어, 어, 어. 그건 점수.
나야.
니 뭐라는 거야?
맞아.
아, 나 바나나로 들어가지고.
아니, 얘 너무 목소리 커서 얘 목소리가 안 들려.
졌어. 사자자리!
아, 얘 표정.
등신!
멍멍이, 멍.
뭐, 뭐, 멍멍이.
아, 뭐야, 아. 아, 멍멍이랬어?
멍멍이랬어.
어, 멍멍이.
뭐야?
야, 그래도 그거 하나 더 하래 나한테.
아니, 얘가 뭐라 말한 줄 알았어.
낙동강!
이병헌.
이병헌이요.
농구 선수인데 유명.
사라 이병헌 해가지고
영화 배우, 영화.
아, 진짜.
서장은 생각이 안 났어.
나도.
내가 제일 짠가?
너도 여덟 개.
나 아홉 개지롱.
나도 안 깨지로.
십사.
와우. 우리 파란색 해보자. 동치미, 동치미, 동치미.
아, 근데 천지 있잖아.
오.
뒤집을 때 자기 쪽으로 뒤집어.
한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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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
자기 쪽으로 뒤집어.
아카시아!
아니, 자기 쪽으로 뒤집는다고.
알겠어.
미역국!
아, 진짜 짜증나, 천지.
알겠어. 이렇게.
아니, 토로하는 나 그냥 다 매겨.
아니, 왜냐면 지는 보고 있는데 나는 안 보인다니까?
알았어, 이렇게 할게, 이렇게 할게.
아니, 원래, 원래 카드 게임은 이게 원칙이지. 어.
오케이, 오케이.
근데 걔 자, 근데 걔 자, 근데 걔 자, 너 볼 필요도 없잖아.
야, 이거 꼭 확대해서 써.
어. 헐.
아.
내가 제일 적을걸? 어, 다섯 개.
아홉 개.
니 몇 개야?
열네 개.
내 십삼. 아, 신는지 왕잘해.
나 왜 잘하지? 나 그때 신혜가 제일 잘했었는데.
맞아.
그림을 그리면 되고 지금 저희처럼 인원이 짝수라면 본인이 바로 그림을 그리면 됩니다.
음.
한번 간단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타이머의 일 분을 위로 올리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어디로 넘겨?
그렇네. 이?
뭐야?
일? 이?
이러면 뒤에 거부터 공개 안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림. 자, 후추통 같죠?
어, 어.
네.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이거 뭘 그린지 모르겠어.
엥?
아니, 자, 자, 이거 뭔데?
마요, 케찹?
마요네즈야 뭐야? 소금이야 뭐야?
식용유?
뭐야?
뭔데?
뭐 하죠?
하나, 둘, 셋.
골수에서 장난감.
아, 좀 어려웠다.
장난치나.
<laughs>
내 거만큼 어려웠나?
아니, 구를 그리던가.
치예요? 네.
네, 김진이 그린 거?
<laughs> 뭐야, 이상.
오, 얘 잘 맞췄네.
악취.
악취.
예.
내가 그린 거.
아?
이거?
맞아?
악취가 아니, 아닐 수도 있잖아.
청국장이었습니다. <laughs> 나 진짜 최선을 다했어. 아닌가?
어.
어, 누구야, 이거?
나.
어. 커플링.
이 네가 그린 거지?
아니, 내가 그린 거.
정답은 커플링.
정답은 커플링!
예.
내가 짱 쉬워.
그니까.
넥타이?
넥타이.
어. 넥타이?
넥타이.
누가 아니 되게
넥타이 누가 봐도 넥.
잘 그렸어.
구체적으로 그려줬어.
누가 봐도 넥타이.
말이네.
나야.
넥타이?
넥타이.
넥타이.
나가지.
아, 잠시.
넥타이 같잖아.
어, 정답은 넥타이.
그래서 넥타이.
넥타이.
아, 그 점수. 응?
많이 어려운데?
나도 어려운데?
어.
티는 어렵다 그랬다고?
두 개 다른 그림이야.
이거 맞는지 모르겠다.
쟤도 있고 얘도 있는 거야.
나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
왜? 아! 얘가 뭔데?
아니, 글자가 너무 있으면 구체, 너무 구체적인데?
난 그렇게 해석을 했어.
저한테 왜 아니, 나 이상하게 그렸어.
어.
나 사직구장 있길래.
아, 그런 거야?
어.
왜냐면 얘가 부산적으로 났길래 야구랑
어.
아.
사직구장이잖아.
이거 좀 어려워.
롯데 자이언츠.
아!
진짜 잘 그렸다니까?
근데 이건 너무 쉽다.
어, 잘 그렸네, 이 사람.
그래. 네. 나 롯데자이언트를 그려봐, 너가. <laughs>
장바구니 아니야? 장바구니 아니야?
이걸?
뭔데?
이걸 어떻게 못 맞춰?
성냥 아니라고!
아니야, 심지어?
성형
소녀가 아니면 뭐야?
성냥이라고.
성냥팔이 소녀가 아니라 성냥인가?
그냥 그냥
얘는 뭔데, 얘는? 아니, 얘는 뭔데, 얘는?
그냥 성냥팔이 소녀 생각나서 쓴 거네.
인재라고, 인재.
한강.
장망이었어?
이거 누가 그린 거야?
저요.
성냥 아닌가?
아, 솔직히 이거 어떻게 그려? 이거, 야, 이거 정답이야?
야, 진짜 근접했다. 원조였습니다.
얘는 뭔데, 얘는?
조, 조.
야, 얘.
작아서 안 보인다고 해서 그래서 또
아, 조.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제 집 갈 거예요. 안녕.
어.
어, 마지막이니까.